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먼저 풋마늘을 뿌리를 자르고, 뿌리는 잘라서 절대 버리지 마세요. 제가 이 뿌리는 또 다음 영상에 어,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또 올릴 거예요. 뿌리를 잘라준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다듬어 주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껍데기를 이걸 까는데요. 여기 뿌리를 먼저 잘라주고 하는 게 더 쉬워요. 그냥 까고 난 다음에 뿌리를 잘라기보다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렇게 벗겨주면 돼요. 이렇게 벗겨주고 요 뿌리하고 지금 이렇게 벗긴 거, 이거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이제 요거는 모아 놓으세요. 다 깠으니까 또 깨끗이 씻어 볼게요. 여기 사이에 보면 흙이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잘 씻어줘야 돼요. 이거를 갖다가 식초물에다가 좀 한 삼십 분 정도 담궈 놨다가 씻으면 좋겠죠? 식초물에다가 식초 한 컵을 넣고 이렇게 삼십 분 정도 담가 놓았다가 헹궈 줄게요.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을 두었기 때문에 이제 깨끗하게 이제 헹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다 씻었는데요. 요리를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떡잎은 이렇게 좀 잘라주면 좋아요. 이제 요리를 해볼게요. 풋마늘을 이제 깨끗이 씻어 왔는데요. 두 가지 요리를 할 거예요. 먼저 풋마늘 가지고 짜박장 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파리는 잘라서 옆에 놓고요. 요 대만 가지고 짜박장을 할 거예요. 지금 요 대만 잘라 놓았는데요. 요 대만 지금 풋마늘이 네, 이백이십 그램입니다. 요걸 가지고 아주 잘게 썰어줄 거예요. 다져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봄철이 되고 하니까 우리가 입맛이 없고 하잖아요. 어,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김에다 싸 먹어도 좋고, 또 비빔장으로도 좋고, 잔치국수에다 올려서 먹어도 좋고, 이 짜박장은요 정말 해 먹을 수 있는 요리가 많아요. 이렇게 다져주세요. 홍고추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홍고추를 다져줘요. 청양고추를 세 개를 준비했어요. 만약에 매운 거 싫어하시면 이 청양고추는 안 넣으셔도 돼요. 선택사항이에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청양고추 넣는 거 싫어하시더라고요. 싫어하실 필요 없어요. 안 넣으시면 돼요. 네, 이제 지금 채소를 지금 다 다져 놓았는데요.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고요.
깨소금을 두 큰술 넣어줘요. 참기름을 두 큰술 넣어주고요. 양조간장 반 컵 넣어주겠습니다. 액젓 두 큰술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지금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갔는데요. 액젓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감칠맛이 나고. 혹시라도 액젓이 싫으신 분은 액젓을 안 넣으셔도 됩니다. 참고만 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짜박장을 이제 지금 맛있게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 짜박장은요, 이제 콩나물밥도 하고 김치밥도 하고 해서 비벼서 드시고 김에 싸서 먹고 양념장으로 활용을 해도 아주 좋아요. 네, 이렇게 이제 오늘 짜박장을 이제 이렇게 하는 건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하얀 부분은 짜박장 만드는데 썼고 지금 이파리만 남았잖아요. 마늘 이파리만 남았는데 요거 이제 마늘 이파리를 가지고 이제 또 맛있는 요리를 할 거예요. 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요, 콩가루를 넣어서 찔 거예요. 콩가루를 넣어서 찌면은 너무 맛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보면은 이제 텃밭에 이렇게 마늘이, 봄에 마늘이 자라잖아요. 그럼 엄마가 저녁에 이제 텃밭에서 마늘 잎을 뚝뚝 따갖고 와요. 마늘 잎만 이렇게 몇 개 따갖고 와요. 그래갖고 이렇게 콩가루를 묻혀서 쪄주면은 어찌나 맛있었는지 몰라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백 그램 나갑니다. 자, 이제 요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쪄줄 건데요. 콩가루를 묻혀줄 거예요. 이게 지금 물기가 너무 빠져 있으면 콩가루가 별로 안 묻, 안 묻거든요. 물이 없으면은 물을 야, 약간 축여줘야 돼요. 약간만 물을 이렇게 조금 축여줄게요. 소금이 들어가야 돼요. 소금이 들어가는데 고운 소금인데요. 소금을 이분의 일 작은 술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소금을 넣고 찌면은 이거를 양념해서 무치지 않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양념해서 무쳐도 맛있지만 또 그냥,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생콩가루, 콩가루를 쓰는데 생콩가루를 써야 돼요. 보통 보면은 제가 이제 이 요리, 이런 요리를 할 때 보면은 볶은 콩가루 또는 떡, 떡, 떡을 이렇게 인절미 해갖고 이렇게 무쳐 먹는 콩가루로 해도 돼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단맛이 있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 그래서 생콩가루를 하는 게 좋아요. 다섯 큰술을 넣어줄 거예요. 이제 버물버물 버무려 놓고 물이 끓으면 이제 바로 어, 거기다가 이제 올려줄 거예요. 찜기에다가. 이렇게 묻혀 놓아요.
네, 그러면 이제 물이 끓는 냄비에다가 올려주도록 할게요. 물이 지금 끓고 있는데요. 이 시트를 찜기에다가 시트를 깔아주고요. 풋마늘 잎을 콩가루에 묻혀놓은 거를 살포시 얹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고 쪄내면 됩니다. 불은 지금 센 불에서 하고 있는데요. 중불에 하셔도 됩니다. 가스불은 중불에 하세요. 인덕션은 센 불에 하고 있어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지금 물이 끓고 난 다음에 올려준 지 이 분 되었는데요. 지금 다 쪄졌어요. 소금 간을 했기 때문에 이대로 먹어도 되고요. 양념장을 살포시 올려서 무쳐서 먹어도 돼요. 그리고 이거 찜기를 할, 이거 찜, 찜을 할 때 있잖아요. 쪄줄 때 주의해야 될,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어, 이거를 이제 찔 때 보통 보면은 요거 시트를 안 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국물에, 여기 구멍이 이게 찜기가 구멍이 크기 때문에 가루가 밑으로 이렇게 빠져서 이게 국물이 탁해지면서 넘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요 찜 시트를 항상 깔아줘야 돼요. 네, 그러면은 오늘 요리는 짜박장하고 마늘잎을 쪄줬는데요. 요걸 가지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풋마늘을 가지고 두 가지 요리를 했는데요. 하나는 짜박장, 하나는 풋마늘 잎을 가지고 찜을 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짜박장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짜박장은 이렇게 또 곱창김에다가 이렇게 밥 한 숟갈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짜박장을 갖다가 이렇게 해서 김을 싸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이거 이렇게 짜박장을 해놓잖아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나물도 무쳐서 먹어도 되고요. 콩나물밥 같은 거 해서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지금 마늘잎을 지금 콩가루를 넣고 살짝 쪘잖아요. 먹어볼게요. 소금을 약간 넣기 때문에 그냥 먹기에는 딱 좋아요. 오늘 풋마늘 찜과 짜박장을 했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